햇빛만 있으면 무한 충전 태양광 충전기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. 바로 이 JENMV 태양광 보조 배터리. 고속 충전 기능 덕분에 언제 어디서나 빠르게 충전할 수 있으니 너무 좋더라고요. 사천구백 밀리암페어의 대용량으로 스마트폰, 이어폰, 워치까지 한 번에 충전 가능하니 정말 유용해요. 게다가 접이식 디자인이라 휴대성이 뛰어나고 엘이디 잔량 표시로 충전 상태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어 편리하죠. 야외에서 조명으로도 활용 가능하니 캠핑이나 여행 시 필수템이에요. 속이 시원해지는 이 꿀템 추천합니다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. 바로 이 HK sell 핸디 단결정 태양광 패널 충전기 씨엘 일육일오입니다. 요즘 전기세 걱정으로 고민이 많으셨죠? 이 태양광 패널을 창문에 붙여주면 햇빛만 있으면 충전이 가능하니 정말 편리하답니다. 유에스비 포트가 있어 사용법도 간단하고 크기도 적당해서 베란다나 작은 창문에도 쏙 들어가요. 여름철에는 빠른 충전 속도가 매력적이지만 겨울엔 햇빛이 부족해 느려질 수 있으니 참고하세요. 전기세 절약과 편리함을 동시에 잡을 수 있는 이 꿀템 추천합니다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. 바로 이 CCAGU 대용량 보조 배터리. 육만 밀리암페어의 대용량으로 스마트폰, 태블릿 등 여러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어요. 고속 충전 기능 덕분에 기다리는 시간이 줄어드니 너무 좋답니다. 멀티단자 설계와 내장 엘이디 조명은 어두운 환경에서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죠. 다만 천오십 그램의 무게감은 휴대성에서 호불호가 갈릴 수 있지만 캠핑이나 장시간 야외 활동에는 필수템이 될 거예요. 속이 시원해지는 이 꿀템 강력 추천합니다.